안녕하세요, 말랑이 여러분, 윤작가입니다. 오늘은 동물의 숲에 너무 귀여운 마스코트 너굴상점의 콩돌이와 밤돌이를 저만의 스타일로 살짝 바꿔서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시작할까요? 제가 폰 배경으로 만들어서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자급자족을 위해 그리는 거지만 그리는 과정 같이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그리기 컨텐츠로 가져왔습니다. 아이패드 프로크리에이트 어플 쓰고 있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브러쉬는 드라이 잉크 브러쉬를 쓰고 있습니다. 게임 한번 빠지면 또 꾸미는 게임을 못 멈추고 계속 하는 타입이라서 안 하려고 하다가 상업용 캐릭터 디자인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까지 인기가 많은 이유가 뭘까 좀 체험해보고 싶기도 했고 공부할 겸 사서 플레이를 해보고 있습니다. 제가 동물의 숲에서 처음 느낀 첫 인상은 캐릭터가 진짜 귀엽다, 그리고 굉장히 힐링 게임이구나 하는 거였는데 그 중에서도 이 너구리들이 너무 귀여워서 한번 꼭 그려보고 싶다 생각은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포즈와 느낌으로 오늘 그려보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스케치는 미리미리 해왔고요. 게임은 뭔가 보채는 게 없어서 좋아요. 빨리 뭔가를 해야 되거나 뭔가 몬스터 같은 거에 쫓기거나 <laughs> 그런 게 없어서 참 좋은데 저는 좀 늦게 시작한 편이라서 다른 사람들보다 아직 꾸미기를 못하니까 <laughs> 그것 때문에 살짝 마음이 조급하긴 해요. 빨리 마당도 꾸미고 집도 꾸미고 그러고 싶은데 굉장히 뒤처져 있습니다. 텐트로 시작해서 집을 짓고 이렇게 넘어가는데 텐트를 벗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혹시 여러분 원하신다면 동물의숲 플레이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저는 게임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천천히 느리느리 그냥 아무 말이나 하면서 하는 영상이 되겠네요. 제가 동물의 숲을 사람들이 어떤 걸 좋아해서 사는 건지 공부하려고 샀다고 얘기했잖아요. 플레이하면서 어떤 걸 좋아하는 걸까? 일단은 캐릭터들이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주민들이 랜덤으로 나온다는 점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고, 맨 처음에 배정되는 동네 주민이 랜덤으로 아무나 뽑혀서 들어온다는 게 되게 조마조마하면서 <laughs> 설레면서 기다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 말끝에 각자 동물들마다 말투가 있는 것도 되게 귀여워요. 저희 동네 주민 중에 개구리는 말끝에 계속 흐압 이걸 붙이거든요. 그것도 되게 귀엽고, 까만색 돼지 주민도 있는데 되게 새침하게 생겨서는 성격은 되게 친절해요. 일단 모든 캐릭터가 굉장히 상냥하고 친절해서 그것에 대한 힐링을 많이 느끼는 게 아닐까, 그런 정말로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처음에 사실 동숲 나오기 한참 전부터 약간 프리뷰 영상 같은 거 떴을 때부터 네온씨가 굉장히 추천을 많이 했었고, 그래픽이 정말 자연스럽고 예쁘다고, 자연 경관 같은 것도 완전히 사실적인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살짝 게임 그래픽 느낌이어서 이렇게 쨍쨍한 느낌이 예쁠 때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도 참 잘 살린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그냥 네온씨가 사면은 옆에서 구경해야겠다 하고 있었는데 네온씨가 실제로 하는 모습을 보고 나니까 사야겠더라고요. 맨날 잡초 캐고 나뭇가지 줍고 낚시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미션이 별로 어려운 게 없어서 하나씩 그냥 시간 흐르는 대로 해나가는 그런 재미가 있네요. 저희 윤대리는 요 콩돌이 밤돌이 눈이 좀 무섭다고 해서 저는 이런 눈을 좋아하는데, 저도 판매용 캐릭터 만들 때는 눈동자에 약간 흰색이 들어가도록 디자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금 제가 그리는 콩돌이 밤돌이도 눈에 살짝 생기를 넣어줄 생각이에요. 지금 너굴 상점 저도 오픈을 해가지고 얘네가 가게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앞치마 두르고 있는데, 저 요거보다는 원래 맨 처음에 입었던 유니폼 입히고 바탕도 민트색 하고 싶어서 하와이안 셔츠로 입히고 있습니다. 방이 좀 더워가지고 베란다 문을 열고 촬영하고 있는데 바깥에 소리가 <laughs> 너무 많이 들어오면은 알려주세요. 제가 마이크를 써서 녹음을 하면서 할게요. 캐릭터 디자인 하다 보면 이렇게 입이 없는 경우 있잖아요. 입이 없으면은 그것도 되게 어색해 하시더라고요. 얘는 입이 왜 없어요? <laughs> 하고 꼭 물어보세요. 입이 어디 있냐. 그래서 이런 거 디자인할 때 디자이너들이 좋아해서 강조하거나 생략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너무 어색하거나 결핍돼 보이는 느낌이 좀 있나 봐요. 그래서 그 사이를 조율하면서 예쁘게 만드는 게 디자이너들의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색깔 보니까 달고나 커피 생각난다. 달고나 커피 만들기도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커피를 못 마셔서 즐겁게 만들 수 있는 진정성이 없어가지고 안 했는데 대체 무슨 맛일까 좀 궁금하기는 해요. 그게 막 엄청 맛있는 건 아니라고 하던데 어떤 맛이 날지는 좀 궁금해가지고 달고나 커피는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일러스트레이터로 몰랑이를 주로 그리다 보니까 그림에 질감이 별로 없이 딱 그래픽적인 거 위주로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취미용 그림을 그릴 때는 확실히 이렇게 손으로 그린 느낌이 많이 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디지털 드로잉인데도 꼭 이렇게 좀 질감 느껴지는 브러쉬를 위주로 씁니다. 동물의숲 나오기 전에 프리뷰 같은 걸로 봤을 때 딱 보자마자 아, 너구리들 너무 귀엽다라는 게 저의 첫 감상이었는데 실제로 나왔을 때도 너구리들이 너무 귀여워서 너구리들 보는 맛에 팔 거 없고 살 거 없을 때도 그냥 한 번씩 들어가 봅니다. 이 화면의 색이 되게 이상하게 나오는데 촬영할 때 색감이 다르게 나오기 쉬운 색이 이런 민트색이나 핑크색, 약간 밝은 색 애들이 좀 촬영할 때 화면에 잘 안 담기더라고요, 예쁘게. 하지만 최종 그림은 제가 또 트위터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번에 킹덤 몰랑이를 되게 좋아해 주셔서 <laughs> 감사해요. 제가 드라마나 영화 원작에 뭔가를 몰랑이로 패러디하는 걸 그려서 올리는 게 참 오랜만이어가지고 저도 되게 재밌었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되게 보람있기도 했어요. 동물의 숲이 참 색감이나 자연경관 표현 같은 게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고 밤바다 별 반짝거리는 씬이 참 예쁘더라고요. 게임을 딱히 뭔가를 하지 않고 그냥 멍 때리고 풍경만 바라봐도 배경음악도 되게 잔잔하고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게임이라서 많이들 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옷을 자기가 직접 그려서 세팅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 저의 취향의 옷들을 그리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아직 옷 커스텀할 정도의 여유는 아직 없어서 <laughs> 그냥 있는 거 입혀가지고 플레이하고 있는데 네온 씨가 그 옷 선물을 좀 해줘가지고 다행히 지금 예쁜 옷을 입혀놓고 있습니다. 몰랑이 티셔츠 같은 거 좀 만들어봐야겠다. 아니다. 게임에서만큼은 그냥 저 하고 싶은 대로 해야겠어요. 맨날 자꾸 <laughs> 일이랑 연관지어 생각해서 또 몰랑이 그리려고 했는데 그러지 말아야겠어요. 일과 상관없는 뭔가를 해야지 뭐만 하면은 몰랑이 넣으려고 그래서 좀 또 스트레스가 되니까 그냥 제가 평소에 입고 싶었던, 입히고 싶었던 옷 같은 거를 그려봐야겠어요. 저는. 동물의숲 그리기 시리즈는 콩돌이 밤돌이만 끝나는 건 아니고요. 저희 동네 주민들이랑 동물의숲 안에 있는 저의 캐릭터를 또 그려보려고 합니다.
초기에 저장 안 하고 다시 리셋하면은 주민들이 계속 랜덤으로 올 수 있다 그래가지고 네온씨한테 물어봐서 그거 계속 새로 세팅해서 겨우겨우 얻어낸 예쁜 주민들입니다. 그 전에 막 로보트 고릴라랑 로봇 개구리랑 이상한 애들이 많이 와서 열심히 리셋해서 예쁜 주민들로 맞춰놨습니다. 근데 얘네 캐릭터 볼 때마다 약간 칸초 생각나요. 칸초. 칸초 먹고 싶다. 애들이 과자에 초코 발라놓은 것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약간 그렇지 않아요? 나뭇잎이 한 개만 약간 벌레 먹은 것처럼 이렇게 뚫려있고 나머지 나뭇잎은 그냥 같은 모양으로 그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옷에 무늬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그림의 퀄리티도 되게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옷 디자인도 참 잘해놓은 것 같아요. 옷을 다양하게 연출해놓은 주민들도 있고 내 옷도 맘대로 하고 얼굴이나 머리 색깔, 머리 스타일, 옷 스타일 이런 거 다 커스텀이 가능해서 그런 조합을 찾는 재미에 그거를 제일 많이 즐기시는 것 같더라고요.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거. 보통 이렇게 꾸미는 게임 저도 많이 해봤는데 처음에 게임 자체는 무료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사서 그 다음에 아이템들을 사는 거 하나하나가 다 돈이더라고요. 그런 부담스러움이 좀 있었지만 이 게임은 한번 이 게임을 사놓거나 기계를 사놓으면은 더 이상 돈 들 일이 없다는 걸 생각하면 가성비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 기계값이 많이 들지만 제가 한동안 꾸미기 게임에 빠져가지고 해봤는데 한 달에 십몇만 원씩 갑자기 훅 나가고 그랬어요. 눈 색깔 한번 바꾸는데 막 1,000원 내야 되고 그런 시기여가지고 게임 할 때마다 자꾸 돈이 나가서 <laughs> 하다가 이건 아니다 싶어서 관뒀는데 이거는 더 이상 돈 낼 일이 없어서 커스텀도 조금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탕은 뭘로 할까요? 제가 볼터치를 좋아해서 너무 과하게 핑크 볼터치 말고 피부색에 어울리는 정도만 그라데이션 넣어주려고 합니다. 저의 그림에서 볼터치는 빠질 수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동물의숲 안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콩돌이와 밤돌이를 그려봤고요. 제가 좋아하는 크레파스 느낌의 손그림으로 그리고 눈에다 하얀색 반짝반짝한 표시를 넣어서 살짝 변형을 해봤습니다. 폰 배경 사이즈로 편집해서 저의 트위터에 팬아트로 올려놓을 예정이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가서 다운받아주세요. 동물의숲 1탄은 이렇게 마치고요. 동물의숲 그리기 2탄은 저희 동네 주민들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